가까이 다가온 고령화 사회. 노인의 안전과 건강에 대한 책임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이제 성주군 스마트 경로당은 해결책이 되었습니다. 성주군 스마트 경로당은 어르신들의 신체 건강과 관리사 인원 부족의 문제점을 함께 해결하기 위해 ICT를 접목한 비대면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튜디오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은 쌍방향 소통 시스템으로 날씨, 시간, 장소의 방해를 받지 않는 비대면 복지를 제공합니다. 어르신들의 건강 증진을 위한 활동 프로그램으로는 함께 따라 불러 더욱 즐거운 노래교실과 신체 활동 위주의 미니 운동회, 행복 선생님이 진행하는 해피 레크리에이션, 전통무용과 실버 체조를 보고 따라할 수 있는 건강체조 등이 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안전, 건강, 생활정보 등 유용하고 재미있는 컨텐츠를 시청할 수 있으며 휴대폰 사용 교육, 한글 배우기와 같은 교육 프로그램과 의사와 건강상담 프로그램, 건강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보건소 프로그램을 화상회의 시스템과 연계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 TV에 연결된 카메라로 사용자의 몸을 인식하여 맞춤형 운동을 제공하는 체형인식 운동 정보 제공 서비스는 어르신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헬스케어 키오스크는 어르신들이 일상에서의 편의성과 손쉬운 건강관리가 가능하도록 화면이 구성된 서비스입니다. 글을 읽기 힘든 어르신들을 위해 우편물이나 통지서와 같은 생활 속 문자를 읽어주고 우울증, 스트레스를 체크할 수 있는 심리검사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꾸준한 건강관리를 위해 체중, 체온, 혈압을 측정할 수도 있는데 이는 보건소와 연계를 통해 모니터링하고 건강 이상자를 심도 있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저희 행복 선생님들 인원에 한계가 있다 보니까 경로당을 자주 찾아가기가 힘들었는데 스마트 경로당을 통해서 좀 더 자주 어르신들을 만나 뵐 수가 있었고 어르신들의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일하는 저희도 기쁨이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집에서 혼자 계시는 것보다는 여기 오면 어울리고 여기 프로그램이 많아가지고 건강 상담도 있고 율동도 있고 좋다고 합니다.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우리 성주군 스마트 경로당은 어르신들의 높은 만족도와 이용률로 그 효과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금년에도 100개소를 추가 확대하여 191개소 경로당에 좀 더 질 높은 서비스와 콘텐츠를 제공하고 스마트 경로당 매니저를 1명씩 배치하여 노인 일자리 창출은 물론 경로당이 힐링과 소통의 공간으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성주 군민 누구나 거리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즐겁고 건강한 여가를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성주군 어르신들의 오늘이 즐거운 곳, 내일이 더욱 건강해지는 곳, 소외되는 이 없이 함께 웃고 함께 행복할 수 있는 곳, 어르신이 살던 곳에서 계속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 그 곁을 함께합니다. 노년을 세상과 잇다. ICT 융합 행복그린 경로당, 성주군 스마트 경로당.